해리 오늘 순돌이 마지막 날이니까 순돌이 이쁘다 해주라. 순돌인데 질투하면 안 되고. 그렇지. 이거 순돌이가 없나? 순돌아, 순돌아. 오, 이거 순돌이 있네 오늘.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안녕 순돌이 안녕. 어이구 해리 착하네. 오늘 너가 마지막 날인데 인사 잘해라. 그래. 어이구 착하네. 아이고 순돌이 착해. 그래 해리야 털 세우지 말고. 응? 순돌아. 아이고 순돌이 반가워. 아이고 해리야 순돌이 냄새 맡게 해줘야지. 응? 순돌아. 어휴, 니 한해서 했네 오늘 간다고. 응? 나 순돌이 니가 야 날씬해졌노 왜? 순돌아. 응? 응? 니가 오늘 가는 거 아는가 봐. 응? 오늘 간식도 안 먹고 가서 잘 살아라. 둘이 인사해, 인사해. 어, 이거 착하네. 응? 어이구, 우리 착하네. 응? 순돌아, 가서 잘 살아. 순돌이 엄마 기다리나? 응? 순돌아. 어, 이거 먹을 거가? 이거 순돌이 주고 가자. 잉? 응? 순돌이하고 인사했나? 순돌이 오늘 저, 안 먹지? 응, 순돌아 하나. 안 먹어. 응. 순돌이 이제 가고 없다, 해리야. 응?
없다. 순돌이 없다. 이제 가고. 가자, 이제. 가자. 해리야. 아, 이거 착하네. 가자, 가자. 찾아도 순돌이 없다. 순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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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돌이 여기 있나? 어, 순돌이 여기 있어. 니 요즘 잡혀 있나? 응? 순돌아. 아이고, 목줄 해갖고, 니 잘 갔다 왔어? 응? 어, 이거 착하네, 우리 순돌이. 응? 이제 새끼 안 나고 여기 잡혀 있는 거야? 아니야, 해리 아니야. 아, 이거 순돌이. 이제 뭐 먹나? 응? 가자, 순돌이하고 잘 지내가지. 니 해리니 순돌이하고 싸우면 일로 안 온다. 아, 이거 순돌이 착하네. 아, 진짜 쟤 뭐, 뭐, 끈도 일 미터짜리네. 딱 옆에 붙어갖고 그래 가네요.
예?
아, 딱 옆에 붙어갖고 그렇게 가네.
어저께는 내려오면서 사람이 없어서 풀어좀 놔뒀더니 어느 시점에서 안 내려오고 있더라고 쳐다보고 내 간다 하면서 뭐 저만큼 내려가 쭉 가더라. 내가 탁 안 따라고 줄 잡아.
어.
근데 줄 잡으면 안, 안 된다며.
아, 순돌이 한번 갔다 오디. 이제 시급해.
정신을 바짝 차렸어. <laughs>
예, 니 이제 한번 어디 갔다가 오니까, 응?
엄마들 말 안 들어 죽겠다 싶은 거야.
그래.
네. 순돌이 안녕. 아, 이거 잘 가네. 어? 와, 이거 산책 저리 하는, 어? 어이구, 착해, 아이고, 착해. 어, 해리도 연락해서 가자.